난 진짜 착했어. 중학교 때까지.
고등학교 때부터는 형 그러면 반란기가 있었다는 거네?
뭐야?
오, 뭐야? 봉사활동 왜 이렇게 많아?
봉사활동 많이.
뭐야, 봐봐, 많잖아.
이게 뭐 잘못해서 봉사활동 한 거 아니야?
아니, 봉사활동 많이 했어 내가.
지나치게 과격한 언어를 부드럽게 순화한다면 훨씬 더 좋은 생활 태도가 기대됨.
진짜 땀이 나네요.
야, 너 갑자기 왜 <laughs> 땀이 나네. 다리가 뜨끈뜨끈해졌다 아주.
저는 매사에 항상 밝았던 것 같아요. 긍정적이고 항상 자신감이 있었어요.
저는 뭐 사실 축구밖에 몰랐어가지고.
쉽지 않은데.
저는 그냥 선생님 말 잘 듣고 그냥 조용히 살았던 것 같아요.
난 진짜 성실하고 선생님한테 예의 바르고 그렇게 지냈어.
아닐 것 같아.
진짜로.
진짜 아닌데.
얘가 아닐 것 같은데.
저는 좀 기억나는 것 같은데, 저 아마도 4학년 때까지, 5학년 때 축구를 해가지고 4학년 때는 해군 함장인가? 배 타고 나와가지고 약간 군대 이런 거.
근데 왜 안 했어?
축구가 좋아서 축구밖에 몰라서.
저도 오직 항상 축구.
내게 먼저 왔다는 거는.
확실히 근데 초등학교 때니까
오, 수상 경력이 많다.
오, 좋은데?
독서상.
진짜 안 어울린다 근데.
그냥 책 많이 빌려가면? 그거 주는 거?
아, 야, 참가 대상이 전교생이다. 전교생. 그냥 다 주는 거.
정리 잘하기야 좋다 형.
나 성실했어.
그래 잘했어.
왜 이렇게 많이 나오지?
<laughs> 요약으로 넘기자
야, 이거 뭐야 이거? 행동 특성 이거.
심성이 곱고 착하며 거짓이 없이 성실하게. 성실하게.
근데 이런 거는 원래 다 항상 이 FM대로 적어주는 거야, 이런 거는.
항상? 아, 그니까.
난 진짜 착했어. 중학교 때까지.
고등학교 때부터는 형 그러면 반란기가 있었다는 거네?
과제를 대강 세우고 <laughs> 못하는 경우가 있으면 꾸준한 과제 해결 태도,
나오네요 이제 하나씩.
꾸준히 인내심을 갖고 하려는 태도가 부족하네요.
그냥 형 부족하대잖아.
그런 건 초등학교 때니까.
초대 중학교였구나.
중학교도 아마 비슷비슷할 것 같은데?
무단 7개.
잘 무단 해명해. 무단 해명해. 뭐야?
난 몰라. 기억이 안 나, 무단한 거.
근데 형 밝고 명랑했어요?
응.
중학교 때?
까불었어.
나 형 처음 봤을 때 살짝 무서운데?
일상생활에 예의 바른 태도가 몸에 배어있어. <laughs> 딱 나오잖아. 지금 써주셨잖아, 그냥.
오, 그니까
오, 다 좋은 것만 써주셨네. 뭘 찾으려고 해도 안 나온다.
영양가 없다 형. 통편집 되겠는데 이거? <laughs>
아, 나는 괜찮네.
오케이.
오케이, 민규 뭐 딱 깔끔하네.
아이, 너무 깔끔하다.
나는 깔끔해.
괜찮네.
다행이다, 근데. 아, 저희 윤서 거 한번 보고 싶긴 한데. 윤서 거 보고 싶어요, 저는. 진로희망 축구선수.
하셨나 보다.
박지성이 되고 싶었어?
또 롤 모델이잖아요, 내가.
뭐야?
오, 뭐야? 봉사활동 왜 이렇게 많아?
봉사활동 많이.
뭐가 봐봐 많잖아.
이게 뭐 잘못해서 봉사활동 한 거 아니야?
아니,
아니, 봉사활동 많이 했어, 내가. 실천을 꾸준히 했어요, 제가.
재밌는 거는 뒤에 있을 것 같아. 아니 근데 내가 초등학교 때는 웬만하면 선생님들이 잘 써주는 것 같긴 해.
재밌는데 없어.
이거 봐야 돼, 이거.
내면의 모습은 다소 여린 모습도 있어서
이거는 좀 잘못 보신 것 같은데.
윤서가 조금 여리긴 해, 근데 애가. 모습이
뭘 또 여려, 내가.
왜?
수업 시간 준비가 약간 아쉬운 점이 있으나 여기 있잖아, 여기.
어디야?
<laughs> 학습 활동에도 의욕을 가지고 참여하였으나 힘든 훈련으로 상대적으로 학업은 등한시하는 면이 다소 엿보임.
<laughs> 아, 이게 뭐야, 이게? 이게 뭐야, 이게? 아, 쌤이 나를 별로 안 좋아하셨나? 근데 이런 거는 원래 다 항상 이 FM대로 적어주는 거야, 이런 거는.
항상? 야, 그니까.
아니, 잠깐, 왜?
나.
아니, 왜 나도 보여줘.
어디? 나.
아니, 왜 나도 보여줘.
어디?
아니, 왜?
아이고, 윤서야.
나
규칙을 준수하려는 노력이 필요하며 지나치게 과격한 언어를 부드럽게 순화한다면 훨씬 더 좋은 생활 태도가 기대돼.
아니, 좋은 태도가 더 좋게 될 수 있다 이거지.
그쵸, 아, 그쵸. 이게 갑자기 땀이 나네요.
야, 너 갑자기 왜 <laughs> 다리가 뜨끈뜨끈해졌다 아주.
<laughs>
야, 이 정도면 재밌었다. 야, 너 건 통편집 안 당하겠다. 야.
최선을 다하려 노력하는 모습이 보임. 솔직하고 대담하며.
이거 잘 써주셨는데?
이거는 잘 쓰셨네.
중학교 때 깨닫고?
미리 이제 깨달았지, 이제 미리.
이제 중학교 선생님의 가르침이 있었기에 고등학교 때 이렇게 딱 할 수 있었던 거예요.
그쵸. 예.
끝났어?
이제 좀 시원하네.
끝났어?
이제 좀 시원하네.
여수 미평초.
너 봐봐. 뭐가 많잖아. 수상.
초등학교 때는 뭐.
야, 기가 막힌데?
좋네.
야, 나 왜 이렇게 열심히 살았냐?
형이 근데 이런 건 못 계시죠? <laughs> 이런 거 필요 없어.
아, 이런 거 봐야지.
아, 이런 거 재미없어. 재밌는 거 찾아봐.
재밌는 거.
봉사활동.
야, 봉사활동 그런 거 그만 말하라니까, 이제. 이런 거 그만 말해야 돼.
<laughs> 왜? 아, 왜?
내 거는 다 파헤쳐놓고 지금 이렇게 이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.
<laughs> 알겠어.
매사에 진지하게 임할 줄 아는 헌택이는 이름까지 써주셨어. <laughs>
너무 편하게 컸어, 형이. 형이 너무 편하게 컸네.
깔끔하다, 중학교 때도.
와, 완벽한데?
진짜 이건 인정이다.
윤서야.
체육 선생님 뭐야? 약간 방황했던 시절이야?
나 잠시만. 아, 이때 아마 축구 그만둘려 했을까, 아마. 아, 그래서.
아, 약간 방황하는.
그래.
그럴 수 있어, 그럴 수 있어, 맞지?
그래야지, 이렇게 좀.
중2 때야, 이게? 나도 그때쯤 방황했어.
사람마다 다 오지, 그거.
아, 근데 헌택이는 나쁜 게 없을 것 같아.
깔 게 없네.
깔끔한데?
이렇게 깔끔하면 안 되는데.
근데 깔끔할 것 같아서 나 지율이가 살짝.
지율이 거 빨리 먹어.
이러면 바로 내
끝났죠 이제?
지율이 마지막 하이라이트. 잘 다녔네. 그래도 개근인데?
아니, 초등학교 때는 뭐 엄마한테 혼나니까 잘 가야지.
봉사활동 실적 봐라. 아, 실수를 부끄러워하기보다는 배움의 기회로 여기고 이를 청취했을 때 우쭐대지 않는 태도가 엿보임.
그런 거야.
초등학교니까.
그래, 초등학교 때는.
그런 거야.
초등학교 때니까.
중학교 왔습니다. <laughs> 어우, 역시 좋아.
역시 시작부터
시원하잖아.
사진부터
시원하잖아.
남다르다.
사진부터 못 타준대.
<laughs> 몽타주.
몽타주.
아니 진짜로.
시원시원하네. 수업 참여도가 낮으며 수업 준비와 개별 학습지 작성 및 발표 등에서 부족함이 있음.
아, 나 열심히 했는데 왜 이러지?
너 국어를 잘 못했나 보다.
좀 좋은 거를 읽어요, 형.
아, 좋은 거는 재미없어. 학기가 지날수록 학업에 소홀해졌대.
근데 나 사실 때 공부 열심히 했는데?
중학교 때 좀 많이 놀았는데?
큰 것들 하나 나와줘야 재미있는데.
아, 그래, 그렇지? 아, 다행이다.
선배로 사는 게 좋다. 아, 난 선배로 무조건.
아니, 나 후배도 괜찮은 것 같아. 선배가 괜찮으면.
나도 그럼 나도 후배로 할게.
우리 둘이 선배지.
그치, 선배가 좋다 쪽이잖아. 선배는 아무래도 좀 시킬 수 있잖아, 아무래도. 편하고 이제 좀 동생들 데리고 다니고 편하게 얘기하고. 근데 아무래도 후배면은 선배랑 얘기할 때 좀 불편해 할 수도 있고 어떤 선배냐에 따라서.
그래도 분명 좋은 점이 있지만.
불편해? 우리?
저 안 불편해요. 저 후배가 좋다 생각해야죠. <laughs> 근데 굳이 뽑자면
그래도 나도 솔직히 후배도 좋고 나는 후배였어도 형들한테도 편하게 하잖아 나는.
그러니까 나도 후배여서 좋아. 그러니까. 애초에 여기 불편한 형이 없잖아.
근데 나는 항상 동생들부터 챙긴단 말이야.
그러니까.
이 어린 애들부터 챙겨야 된다는 마인드가 있어 나는. 항상.
아니 진짜로?
그러니까. 야, 너 잘 챙기더라.
아, 맞아.
아니 진짜로?
그러니까. 야, 너 잘 챙기더라.
진짜야. 그래. 잘 챙기잖아. 그러니까 애들을 도와주자.
그치,
그래서 맛있는 거 하나씩 사주고. 그래서 맛있는 거 하나씩 사주고. 그래야겠다. 민기 형은 나한테 한 번도 밥을 안 샀네, 근데. 항상.
선배가 편하다?
선배가 편하지, 그래도. 뭐, 그래도 시킬 땐 시킬 수 있잖아.
시킬 때 시키고.
내가 뭐, 형한테 뭐, 형, 나 물 한 박스만. 이렇게 시킬 수는 없잖아. <laughs> 시킬 수 없으니까.
그지?
예, 저는 선배가 더 좋은 것 같아요.
만약에 선배가 배울 점이 많으면 내가 더 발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.
후배면 선배한테 좋은 선배면 이제 좀 기댈 수 있잖아. 그리고 선배면 이제 후배들이 좀 많으면 뭔가 책임감? 그런 것 때문에 좀 부담감이 있을 수도 있고. 선배와 후배 딱 그 사이, 그 적정한 선에 있고 싶어, 나는.
완전 막내도 아니고 딱 그 사이.
적정한 선에 있고 싶어.
그치? 딱 따라가기만 하면 되니까.
너 없니?
지금 저희 대구FC 보고 싶어서 줄 서 있는 거 보이시죠? 저희 재밌는 대구FC 보러 많이 와주세요.